머리에 풀씨 붙었어? 이게 다 뭐야? 도시락이야? 누키 왜 이렇게 다리를 쩍 벌리고 있어? 쩍벌남이야? 얘네 둘이 꼭 붙어서 뭐 하는데?
아이, 시원해.
다리만 날씬해졌어. <laughs> 쟤 또 뒤로 가는데?
모래 먹지 마! 모래 먹지 마.
Not enough minerals.
모래 먹지 마, 진짜! 먹지 마!
어?
아까 누키가 막 밟고 지나가니까. 맞지? 여기 있지?
응.
여기도 있어. 이것 봐.
누키야, 먹지 마.